트레이더조 펌킨 시즌이 귀여운 거, 요런 거. Butternut squash mac and cheese. 이거는 보이면 사야 돼요. 아, 맛있어. 크기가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. 딱이네. 트레이더조 펌킨 시즌이 시작되었습니다. 오늘 트레이더조 가니까 이제 pumpkin이 완전 쫙 깔렸더라고요. 사람도 진짜 많고 pumpkin이 나오고 첫 주말이었던 건가? 왜 이렇게 사람이 많지? 그래서 아주 사람에 치이면서 장을 보고 왔답니다. 일단 계란도 다 먹어서 계란을 사왔고요. 뇨끼, 이거 마늘 다진 거, 얼린 거, 그리고 요거 주먹밥 한번 사봤어요. 트레이더조 한식 좀 용기가 안 나가지고 도전을 잘 못하다가 그냥 이거는 계속 평이 괜찮은 것 같길래 한번 사봤습니다. 맛없는 건 되게 맛없거든요. 요거는 주먹밥인데 비건 주먹밥인가? 뭐 그렇거든요. 근데 microwavable이니까 그냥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을 수 있는 거기는 한데 유통기한도 되게 길고 일단은 뭐 냉동이니까 요리하기 싫을 때 한번 데워서 먹어볼게요. 그리고 green beans, 컬리플라워, 이거 다 손질돼 있는 거, 베이비벨라, mushroom, 방울토마토도 사갖고 왔고요. 저희 평소에 슈가밤 잘 사먹는데 홀푸드를 언제 갈지 몰라서 일단 사왔어요. Pumpkin 뭐 샀나 보여드릴게요. 이게 좀 seasonal이 좀 많아가지고 이번에 이게 pumpkin 관련된 제품인 것 같은데 일단은 또 장식용으로 pumpkin을 창문이나 이런 countertop 이런 데다가 놓으려고 샀고요. 이거 큰 거 하나 사고 그다음에 좀 이렇게 귀여운 거 이런 거 이렇게 세 개를 이렇게 샀습니다. 이거는 먹는 용도는 아니고요. 먹어도 되는데 저희는 이제 데코용으로 샀어요. 그리고 이거는 보이면 사야 돼요. 나중에 사야지 해놨다가는 더 안 나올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작년에 못 샀나? 뭐 이랬던 것 같은데 이거는 pumpkin 크림치즈 되게 맛있어요. 그리고 이건 처음 사보는 건데 pumpkin ginger corn 아이스크림. 그리고 이것도 맛있어요. Spicy pumpkin samosas. 좀 인도식 만두? 이런 건데 이게 그냥 일반 pumpkin 아닌 것도 있는데 그것도 맛있거든요. 근데 요 pumpkin 시즌에 나오는 요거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또 샀고 그리고 이거는 butternut squash mac and cheese라고 하는 건데 butternut squash가 땅콩호박이라고 하나? 한국어로 그랬던 것 같은데 어? 그것도 샀는데 어디 갔지?
이거는 요리해서 먹으려고 샀거든요. 땅콩 호박. 이걸로 파스타 같은 거 해먹어도 맛있고 그냥 fries 같은 거 해먹어도 맛있고 그냥 구워서 뭐 요리에 곁들여도 샐러드에 곁들여도 맛있고 이제 뭐 그런데 저희는 자주 먹어요. 근데 이거는 1년 내내 팔거든요, 사실. 근데 그래도 이것도 pumpkin이니까 요 시즌에 맞춰서 요런 게 나온답니다. Mac and cheese인데 butternut squash가 들어간 mac and cheese. 이거 작년에 사 먹었는데 맛있어서 아 그럼 다음에 가서 또 사자 이랬는데 더 안 나오더라고. 그래서 시즌이 되게 길게 계속 나오는 게 있고 잠깐 나오고 마는 것들도 있어서 보이면 사야 됩니다. 그리고 매년 꼭 사는 펌킨 베이글. 이거는 사서 막판에는 막 얼리거든요. 요때밖에 못 먹으니까. 근데 이게 너무 맛있어요. 그래서 이게 pumpkin 제품이고 바나나 사갖고 왔고요. 아, 이것도 pumpkin 제품 하나 더 있다. Pumpkin seed. 호박? 호박씨? 호박씨인데 pumpkin spice가 뿌려져 있는 호박씨래요. 요렇게 생겼는데 저는 요거 빵 구울 때 안에다가 넣어서 반죽이랑 같이 섞어서 빵을 한번 구워볼까 싶어서 사왔습니다. 이번 주에 빵을 한번 굽고 이번 주에 호밀빵 구우려고 하거든요. 그때 한번 섞어서 구워보고 맛있는 것 같으면 더 안 나오기 전에 좀 몇 봉다리 좀 쟁여놔야겠어요. 그리고 이번에 피칸 있는 거 다 먹어서 또 한 봉지 사왔고요. 이 피칸도 종류가 되게 많은데 저희는 베이킹 할 때도 편하고 오트밀 하기에도 편한 요렇게 좀 이렇게 잘게 다져져 있는 피칸 요거를 삽니다. 그리고 이거는 저는 꼭 이 무염으로 사는 편이에요. 그리고 아보카도도 오랜만에 사왔고요. 그리고 시금치. 시금치는 된장국이 너무 먹고 싶어서 시금치 된장국 해먹으려고 한 봉지 사왔고, 그리고 냉동 새우, 요거는 Everything but the Bagel 연어, 훈제 연어, 그리고 요건 스튜 beef 이렇게 샀습니다. 국거리용 소고기? 이런 건데 근데 이 가격이 왜 이렇게 많이 올랐나 모르겠어요. 예전에 이거 한 7, 8불? 이 정도 샀던 것 같은데 15.18불이래요. 왜 이렇게 고기값이 많이 오르는지 모르겠네. 요렇게 트레이더조 샀고 오늘은 103불 나왔어요.
남편은 오트밀을 줬고 저는 시금치 된장국 끓여 먹겠습니다. 이건 지난번에 엘리코시티 한인마트 갔다가 사온 건데 큰 기업이라는 느낌보다는 그냥 농장? 농사 짓는 분한테 조선 호박을 사다가 파는 그런 느낌이었어요. 빨리 먹었어야 되는데. 시원해. 좀 더.
아, 맛있어. 시금치를 되게 많이 넣었는데 왜 어디 간 거야 다. 밥은 보리쌀을 좀 많이 섞었어요. 자, 저는 이거랑 김치랑 이렇게 먹겠습니다. 펌킨 베이글 간식으로 먹을 거예요. 간식이라고 해야 되나? 좀 늦은 점심? 이거는 카푸치노. 어제 사온 트레이더조 펌킨 크림치즈. 요렇게 생겼어요. 맛있는 냄새. 여기 샌드위치 같은 거 두세 장 정도 껴서 먹으면 맛있는데 집에 지금 없어서 그냥 요렇게만 먹을게요. 아니면 그냥 일반 베이글 사서 이거 발라 먹어도 되고, 너무 막 pumpkin이 too much하면, 아니면 펌킨 베이글에 그냥 일반 크림치즈 이렇게 해도 되고, 근데 이렇게 두 개 같이 해서 먹어도 맛있어요.
이거는 일본에서 사온 그릇. 이렇게 빵 같은 거, 간식 같은 거 먹을 때 크기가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. 딱이네. 네, 이거는 남편 서재에 갖다 주고요. 남편 오늘 너무 바빠요. 저는 이거 먹으면서 편집을 할 겁니다. 지금 한 입을 먹었는데 너무너무 맛있고요. 이거 진짜 강추합니다.